안녕하세요, 아육TV입니다. 목욕 가냐고요? 아닙니다. 한가롭게 제 몸 닦을 시간이 없고요. 오늘은 저희 티피텐트에 곰팡이를 제거하러 왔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장박용 티피텐트를 설치하러 캠핑장에 왔는데 창고에서 이 텐트를 딱 꺼내 보니까 여름 내내 관리를 제대로 못해가지고 곰팡이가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어떡하면 좋아.
그래서 이게 갑자기 새로 살 수도 없는 일이고 또 당장 텐트 세탁을 맡겨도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셀프로 한번 곰팡이 제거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런 걸 보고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그러나 봐. 다양한 종류의 곰팡이 제거제들을 가지고 왔는데 한번 테스트해보고 진행을 해볼게요. 사실 이 텐트를 잘못 관리해가지고 곰팡이가 핀 것 자체가 너무 창피하기도 하고 보기에 너무 안 좋아서 보여드리고 싶은 장면은 아니지만 면 텐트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누구나 한 번 정도는 겪어볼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제가 부끄러움 무릅쓰고 어떻게 이 곰팡이 사태를 셀프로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도전해보고 결과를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텐트에 곰팡이가 피신 분들이 있다면 도움이 되실 영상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제발 성공해서 도전! 곳곳에 지금 곰팡이, 이런 곰팡이들이랑 오염들이 돼 있어서 보기에 상당히 안 좋은데 곰팡이가 생긴 부위도 굉장히 넓고 높이도 있어가지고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 솔직히 좀 막막하거든요. 일단 손이 닿는 곳 위주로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여러가지 검색을 통해 가지고 효과가 좋다는 뿌리는 곰팡이 제거제들을 준비를 해봤는데 이런 애들이 거의 효과가 좋은 애들은 락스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락스가 많이 들어있는 경우에는 원단에 손상을 줄 수가 있고 물 빠진 현상 혹은 원단이 이렇게 녹아내리는 것처럼 이렇게 힘이 약해진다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텐트 파우치에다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진행 상황을 본 다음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팡이팡팡, 여기 클래식 TP라고 써있는 요 앞에 부분 여기다가 팡이팡팡 뿌려볼게요.
뒷면 이쪽에 왼쪽 부분에 홈스타 착 붙는 락스, 이 중간 부분에다가 여기 이 거품형의 유한락스 곰팡이 제거제. 자, 아까 제품으로 테스트 해본 지 한 5분 정도 지났고요. 여기 팡이팡팡으로 한데 차이가 좀 보이시나요? 제 눈에는 먼저보다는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 원단 색깔은 많이 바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착 붙는, 여기가 유한락스. 유한락스도 꽤 깨끗하게 지워진 것 같은데 처음부터 상태가 다 달랐기 때문에 객관적인 평가는 좀 어렵고 어쨌든 효과가 좀 있는 걸로 보이네요. 원단 자체가 완전히 물빠짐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 중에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원단에 물빠짐이 있는데 텐트 색깔 자체가 워낙에 베이지색이 많이 티가 안 나서 그런지 그 물빠짐이 눈에 띄거나 아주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거든요. 옷에는 몇 방울 튄 것만으로도 바로 이렇게 물빠짐이 진행돼가지고 옷 배렸네, 배렸어. 전체적으로 물 빠짐이 별로 없는 걸 확인했지만 그래도 겁나니까 소심하게 뒷면은 잘 볼 일이 없잖아요. 그늘진 뒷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겠는데? 왜? 바람이 다 날려와서 바로 분사가 안 돼. 바람 때문에 이게 막 날리기 때문에 좀 가까이서 뿌려줘야 제대로 원하는 위치에다 뿌릴 수 있네요. 이게 뿌리는 즉시 얘네가 흘러내린다. 오, 곰팡이가 꺼멓게 막, 오, 뿌리는 즉시. 근데 약간 얼룩을 지면서 흘러내리는데 점이 있던 게 점이 사라져. 와, 이거 이 정도. 우와. 아, 문질문질해도 될 것 같아.
쓰기 편한 건 팡이팡팡이 제일 편하다. 이런 데는 진짜 눈에 띄게 깨끗했는데 지금 이제 아직 마르지 않아가지고 젖은 자국은 있는데요. 그 곰팡이 얼룩은 거의 없어졌어요. 아주 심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희한하네, 희한해. 물론 아직은 깨끗하다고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지만 변화가 있는 걸로 봐서는 해볼만하다고 생각이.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여러분, 이거 하루 만에 완벽하게 깔끔하게 될 거라고는 처음부터 기대도 안 했고, 어쨌든 간에 지금 가져온 그 곰팡이 제거제들이 어느 정도 효과를 보이는 것 같아서 지금 테스트 해본 것 중에는 요게 제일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효과도 좀 즉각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얘를 좀 추가 주문해서 완벽하게 곰팡이를 뽀개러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비장한 마음으로 곰팡이와의 전쟁을 선포하러 나왔습니다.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곰팡이 상태가 안 좋지만 통풍이 잘 되는 곳에다가 텐트를 쳐놨고 햇볕에서 일광소독을 좀 해주면 곰팡이 생명이 <laughs> 다하지 않을까, 그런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기 그냥 텐트 세탁소에다 맡겨라 이렇게 충고를 해주셨는데요. 네. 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곰팡이를 박멸해서 꼭! 지난주에 이렇게 작업을 해놓고 곰팡이 제거제를 뿌리고 햇볕을 쫙 쐰 데들은 확실히 눈에 띄게 지난주보다 곰팡이 상태가 좋아졌거든요. 이제 물 빠짐은 심하지 않은데 다만 이제 얼룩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보기에 약간 얼룩덜룩하다는 거. 지난번에 세 가지 세제를 가지고 사용을 해봤더니 스프레이식으로 된 걸로 뿌려놓기만 하면 되는 제형이라서 얘가 제일 편리한 것 같아요.
오늘 2차로 곰팡이 박멸 작전 수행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얼룩 있죠. 그리고 나면은 이렇게 고양이 오줌처럼 좀 남긴 한데 얘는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놀라울 정도로 많이 깨끗해졌어요. 일단 저희가 많이 걱정했던 부분들, 진짜 심각했던 부분들은 상태가 많이 좋아졌고, 지금 얼룩들이 좀 남아있는데 또 햇볕에 한번 쫙 말려가지고 며칠 후에 다시 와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번 주에 비 소식이 있어서 이제 걱정되는 게 혹시 이 곰팡이 제거제를 쓰는 것 때문에 원단이 혹시 손상되거나 방수가 안 될까봐 그걸 좀 걱정하고 있는데, 한번 비를 맞춰보고 결과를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깨끗한 텐트에서 만나요. 제발 안녕. 네.